네, 안녕하세요. 9월 14일 와플터치, 오늘 함께 읽으실 본문은 레위기 8장 1절부터 17절입니다. 제가 지난주 화요일에 말씀드렸다시피 레위기 1장부터 10장까지는 제사에 대한 내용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중에서도 8장부터 10장까지는 제사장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담겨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 제사장에 대한 설명의 시작 부분인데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아론과 그의 자손들을 제사장으로 임명하는데 그 임명 과정을 위한 준비를 지금 오늘 모세를 통해서 시키고 계신 겁니다. 어떤 것들을 하냐면 일단 겉으로 보여지는 의복들 이런 것들을 많이 준비합니다. 몸을 깨끗하게 물로 씻기도 하고 속옷, 겉옷, 에봇, 띠, 가슴에 패, 머리에 관 이런 것들을 쫙 준비를 시키십니다. 그리고서 무엇을 하시냐면 오늘 본문 말씀 10절부터 12절에 기름을 가지고서 제단과 그리고 제사장들을 어떻게 만드시냐면 거룩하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룩하게 만들고 나서 무엇을 하냐면 아까 준비했던 의상들, 겉으로 보여지는 것들을 제사장에게 장착을 시키고 그 다음에 무엇을 하시냐? 14절부터 15절에 제물이 될 송아지의 피를 사용해서 깨끗하게 만드십니다. 이제 여기 본문에 보면은 정결하게 만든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14절부터 그 후반부에 나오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제사장이라는 직분은 어떤 직분일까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있는 존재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목사님이자 신학자인 분은 무엇이라 얘기를 하냐면 제사장이란 하나님 앞에서 사람을 보여주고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보여주는 존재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이 제사장이라는 존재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있는 딱 그 중간에 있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건 성경에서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 중간에 있는 거 성경에서 말하는 것이고 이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수십 년 동안 수백 년 동안 그 출애굽 안, 그 이집트 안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 이집트 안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이 제사장이라는 존재는 신과 인간 중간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훨씬 신 쪽에 있는 존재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왜 이집트의 제사장들은 다들 그랬거든요. 나일강 근처에 막 어마무시한 그런 사원들, 그런 것들을 지어놓고서 이제 거기서 굉장히 어떤 상위 권력으로서 살아갔거든요. 굉장히 많은 권력을 가지고 있었고 특권층이었고 상류 계층이었습니다. 일반 시민들과는 구별해서 나는 특별한 존재다라고 얘기를 하던 존재가 제사장들이었고요. 그래서 인간들과 신 중간에 있기보다는 완전히 신 쪽에 있어서 신의 말을 대변해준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 좀 다른 모습인 것 같아요. 이집트에 있었던 그런 제사장들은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에는 굉장히 적합하게 살았습니다. 실제로 거룩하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거룩하다고 스스로 말하고 다녔거든요. 나는 신에 가까운 존재야. 신이 거룩하면 나도 거룩한 존재야. 나는 신과 가까운 거룩한 존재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 이집트의 제사장들은 거룩은 할지 몰라도 정결한가? 라고 했을 때는 그것은 아무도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로는 일단은 정결한지 안 한지 가까이서 볼 수가 없는 존재였습니다. 가까이서 봐야, 가까이서 생활해 봐야 뭐 이 사람이 평소 행실이 어떤지, 정결한지, 뭐 물리적으로 깨끗하게 <laughs> 씻었는지, 뭐 이런 것들을 가까이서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 멀리에 있는 존재니까 정결한지 아닌지 알 수가 없었고, 뿐만 아니라 이들은 자신들은 이미 100% 정결하다고, 깨끗한 존재니까 거룩하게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다녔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은 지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죠. 제사장의 앞과 뒤에 거룩과 정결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세운 제사장은 그냥 나를 닮아서 거룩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필요한데 나에게 다가오기 위해서 깨끗한 것도 필요해, 정결한 것도 필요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제가 지난주에 속죄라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그런 열쇠라고 한다면 거룩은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한 열쇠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이라고 해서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 제사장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한 그 정결 예식, 그 속죄의 과정을 거쳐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한 그 거룩의 과정도 열심히 부단히 노력해야 하는 존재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제가 지난주에 레위기 후반부 내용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십니까? 11장부터 15장까지는 거룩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죄송합니다. 11장부터 15장까지는 정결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너네가 어떻게 해야 정결하게 살 수 있는지. 그리고 17장부터 20장까지 거룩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무엇이 거룩하게 사는 것인지. 그리고 그 중간 16장에 가장 중요한 내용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는지 기억나십니까? 바로 속죄입니다. 속죄. 이 속죄가 없이는 우리는 정결할 수도 없고 거룩하게 살아갈 수도 없는 존재다. 이것은 제사장도 모든 사람들도 마찬가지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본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때 당시 출애굽했을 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까지도 굉장히 착각하고 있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마치 성직자 혹은 목회자, 사역자들은 다른 존재처럼 마치 그들만 제사장인 것처럼 생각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결과 거룩은 그들의 몫이고 나는 조금 덜 해도 돼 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목회자들도요. 목회자들도 나는 달라, 나는 뭔가 특별한 존재야, 나는 더 거룩해 라고 생각하는 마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거룩한 제사장 나라다. 이미 너희 모두가 제사장이라고 선포하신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습니다. 목회자들은 그저 말씀을 가르치는 하나의 역할을 맡았을 뿐이지 모두가 모두가 제사장인 것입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우리 모두가 정결을 해야 되고 거룩을 가져야 한다라는 말인 것입니다. 정결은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가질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예수님의 보혈 피로써 우리가 정결할 수 있는 것이고요. 마치 오늘 본문 후반부에 나오는 제물의 피로 정결해진 것처럼 말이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거룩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기름이 필요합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필요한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목회자들만 뭔가 거룩한 존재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거룩한 제사장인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과 거룩을 붙잡아야 한다. 그렇다는 것은 하나님을, 예수님의 보혈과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오늘 하루 내가 제사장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 앞에서 하나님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